Hi everyone. Yes sir. Yes sir. 임사입니다. 축구 능력고사 첫째 주 플레이 세판 사일라면 16포인트가 모여서 응시 자격이 주어지고 내 답안지를 베끼면 다음 보상을 받을 수 있다. 11억 프라이드 치킨, 9억 총 20억, 14억 프라이드 치킨, 17억 총 31억, 14억 프라이드 치킨, 9억 총 23억, 11억 프라이드 치킨, 19억 총 30억, 10억 프라이드 치킨, 18억 총 28억, 11억 프라이드 치킨, 16억 총 27억. 공부 싫어요. 안 할래요. 구독과 좋아요. Please, please, please.